우리 조최고요 몇 명? 5명. 5.
아니, 잠깐만. 무작위 5명.
어?
무작위 5명.
5명. 한 달 5명.
무작위, 5명 안 다잖아.
5명?
무작위 5명.
아니, 그래도, 내가 정해줄게. 내가 정해줄 테니까.
5명. 5명.
오케이. 5명 콜! 자, 몇 명?
나는 몇 명일까요?
10명.
10명이야?
원내 총무인데.
5대5 시켜준 게 아니야? 10명이야?
어.
지금. 최고예요, 최고예요. 자, 10명입니다.
한 달에 10명.
10명.
한 번만 하면 돼, 한 달에.
일단 10명 정해주세요, 저한테.
자, 우리, 형님.
기부, 조원, 기부.
제로. 네, 뭐.
아, 이거라도 있어, 이거.
고문.
야, 고문.
아니, 얼마?
회장. 고문 좀 시켜줘요. 회장.
아니, 얼마 대주실 거야? 얼마 대주실 거예요?
얼마?
대주시는 거.
빨리 빨리 돌려, 얘한테 돌려.
네, 얼마 대주실 거야?
증거잖아, 증거잖아. 빨리, 빨리, 빨리.
들깨네, 들이 돌려, 들깨.
아니, 아웃이야.
아니, 지금.
빨리 돌려.
자, 우리 사무총장, 우리 권 사무총장, 몇 명?
사무총장. 계산을 얼마나 했어?
10명?
20명만. 야, 사람은 내가 짜니까 그냥 여기 했던 희생만 각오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야, 근데 우리 인원이
여기에 나왔던 얘기. 오케이. 우리 좋아. 자, 글쎄.
걔한테 가야지.
아, 그렇지. 우리.
아, 왜 이리 와.
자,
고문. 나 고문이야, 고문.
고문. 너 5명? 5명?
아.
야, 사장 애들 5명? 사장 5명.
홍보자리가 빨리 해.
야, 5명? 사장 5명?
야, 얘가 임마 거의 케이스를 살렸었어.
야, 사장 5명?
5명 데리고 그랬는데.
야, 5명.
아, 왜 그래 못 찍어, 나는. 야,
아니, 연락만 해, 5명만. 연락만 해.
아, 연락 5명.
오늘 안 돼. 5명.
연락 5명.
최고요.
연락 5명.
최고요.
아, 야, 고문 시켜줘, 고문.
고문 그래, 고문 그래, 알았어.
야, 연락 10명.
자, 우리 국내 치안 어떻게 생각하고 있어, 지금? 국내 치안.
아, 훌륭한데, 지금.
훌륭하고 지금, 내가 볼 때 개판인데, 지금.
시민 의식의 문제가 있어, 지금.
인식에. 자, 증거 다 남겼다, 지금. 증거 여기. 나는, 나 대표니까 10명.
조금만 먹으면 그러니까.
나 10명!
10명이 뭔데?
다른 거보다 부대표 우리.
야, 이 새끼야, 너는 15명 해야 될 거 아니야.
너의 각오를 얘기하세요. 저는
감독 맞죠? 대표.
대표.
감독이지, 감독 대표. 대표해, 그냥.
예. 아니, 대표.
어? 감독 맞습니까? 두 개 다 해, 감독하고.
아니, 대표.
야, 부감독.
야, 나 4년 했다, 4년. 아, 아니,
아니, 고단주 원장님이고, 안 되고.
알았어.
두번 남자야, 뭐.
나도 할게.
야, 프로수단주.
내가 하는데, 너도 네가 돈다는 전제하에 하는 거야. 네가 안 오면 안 되는 거야.
콜.
네?
코리아.
다 코리아.
수락사해, 수락사.
자, 그럼 저는 앞으로
K2를 위하여.
우리 친구들의 건강의 증진과
K2를 얘기하란 말이야.
K2의, 그러니까 우리 K2의 건강 증진을 위해서 앞으로
아니, 건강은 필요 없고 정상 예도까지 골려놓는 게 당신이 할 목표예요.
제가 최대한
건강은 비아그라 사야지. 그거 이상 가야지.
아니, 기본만 합시다.
이상 가야죠. 아, 그거 이상 가야지.
기본을 하겠습니다.
자, 한 달에 한 번 우리끼리, 그 다음에 정기적인 경기 한 번, 그래서 한 달에 두 번.
그렇지, 두 번. 한 달에 두 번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하나. 여기는 술 먹는, 지금 술을 어느 정도 먹었기 때문에 술 먹어서 여기서 끝이 아니고, 그러니까,
증거가 있잖아, 증거. 야, 안 나오면 이거 다, 내가, 다 이거 올릴 거야.
아니, 그렇게 얘기하지 말고, 당신, 이걸 어길 시에 그 즉시 K2는 해산입니다.
어?
당신이 지금 얘기했던 내용들, 무조건 어떤 뭐든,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어떤 뭐든 해당 행위를 하면 K2는 그 즉시 해산.
그건 아니고,
아니, 그렇게 해야지. 각오가 없으면
벌금형에 처하겠다.
아까 개개
나는 아는데, 너도 알겠지만 나는 해.
해산.
사형 제도로 만들자.
나는 하는데,
사형.
그러니까 여기 녹음이 있으니까 그걸 네가 확실하게 처리해.
그러니까 뭐 중학교 때. 야, 빨리 끝내자. 아,
해산은 아니고, 벌금 10만 원.
아니, 그런 장난스럽게 하면
야, 이렇게
벌금 내, 벌금 내라. 벌금을 해. 벌금 5만 원.
100만 원.
안 했을 경우에, 아니, 5만 원.
10만 원.
그래. 벌금 10만 원.
100만 원도 먹어요. 100만 원 살 수 있어, 이제.
벌금 10만 원이야. 자, 끝.
10만원 오케이?
예, 뭐를
10만원 오케이?
안 해?
안 했을 경우에, 준수 안 했을 경우에,
야, 빨리 오케이 해. 야, 대답해. 벌금 10만원.
뭐가 10만 원인데?
K2 해체에 어떤 불영향을 미쳤을 경우에 10만원.
5명,
연락 안 하고 이러면.
연락 안 하면, 자,
아, 연락 한다고 했잖아, 내가.
아니, 10만원 오케이?
안 했을 경우 10만 원이래.
안 했을 경우에 10만 원.
우리 다.
아, 오케이.
연락이니까, 연락.
연락이잖아.
오늘 오케이, 알았어, 다 했어.
자, 주봐.
뭐가 뭔데, 근데, 이거.
증거물.
아, 둘이.